솔직히 오늘은 해도 된다. 아니, 하게 해줘야 돼. 내가 그동안 얼마나 참아왔는데. 매번 너가 싫어했으니까. 지금은 샤워도 했고 이제 신경 쓸 거 없잖아. 해도 되지? 만진다. 하, 떨려. 드디어 이 볼을 만져보는구나. 어떡해. 와, 볼 좀 봐. 아가들 볼 같아, 아가들. 어떻게 이러지? 아니, 그리고 이것도 해보고 싶었어. 계란. 와, 완전, 완전 계란이야. 그거, 그거, 노른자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것 같아. 아니, 너, 너무 계란처럼 생겨서. 와, 진짜. 장난 아니다. 응, 완전. 완전 만족스러워. 내가 얼마나 만지고 싶었다고. 어떻게 이렇게 탱탱하지? 신기하다. 나는 별로 안 탱탱해. 이런 느낌이 아니야. 느낌이 아예 달라.
네. 아니, 자기가 평소에는 화장했다고 못 만지게 하잖아. 얼마나 만지고 싶었는데. 그래서 볼을 요렇게 짜부도 시켜보고 싶었고. 하, 너무 귀엽다. 어쩌냐. 나 이거 중독될 것 같은데. 맨날 만지고 싶어서. 음, 완전 땡땡해. 왜 이렇게 볼 만지고 싶어 하는 게 이상해? 많은 남자들이 좋아할걸? 나만 그런 게 아니야. 많이 그래. 응? 대부분의 남자들은 볼 말고 다른 데를? 네? 볼, 볼, 볼 말고 다른 데? 다른 데 어디요? 나는 <clears throat> 나는 볼을 제일 만지고 싶었는데. 음, 진짜냐고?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다른 데는 아니야, 별로. 볼이 일 등이야. 참네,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. 아, 물론 얼굴에서 만지고 싶은 일 등. 그럼 이제 다른 데 일 등도 만지러 간다.